<coughs> 아유,
You are here to find our target and bring them to the extraction.
해봅시다. 생포거든요. 생포. 인페스티드 생포네요.
Happy hunting.
What a mess. Let's clean it up. Let's go.
올라갈 방법이 없어.
Target located. Bring them in. We cannot let our target know we're here. Track them down.
아, 이쌍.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못 맞겠지. 아프지, 아프지. 오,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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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 번으로 맞추자, 그러면. 죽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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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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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활 빨리 하면 갈 수 있다. 죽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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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됐다. 깼습니다, 여러분들. 허, 다행히 깼어요. 마지막 목숨인데. 뭐 먹었냐? 빨리 먹어라, 빨리 먹어라, 빨리 먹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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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요. 먹었습니다.
Mission complete. The captive has been escorted to the extraction point.
아샹, 저거너시야.
Well done. A juggernaut nearby. It will only attack when it senses high concentrations of infested blood.
킬을 못하니까 저거 걸리기 전에 빨리 도망갑시다.
You want
저것이 따라다니면 더 빡치기 때문에 빨리 깼습니다. 하...
Excellent work. We'll interrogate the captive after this.
랭장 무연만 끼고 가니까 정말 힘드네.
Your part is done here for now.
아, 그러면은 레-, 그 랭작 빠르게 하고 끝내도록 하죠. 일단은 제가 지금 <coughs> 레블식을 한 사람한테 선물해 주기로 했는데 걔가 지금 스팀에 지른 게 없어서 그 구매가 안 되는 상황, 상황이에요. 혀가 꼬인다 지금. 목이 말라서 그러지. 그래서, 어, 그 때문에 조금 있는데 어, 지금 제작 중인 게 많네요. 제작할 수 있는 거는 많네요. 프로스 프라임은 나중에 팔도록 하고, 일단은 외형, 외형, 외형에서 이나로스 니테인 추출물이 많이 필요하네요. 니테인 추출물은 오공을 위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 나중에 만들도록 하죠. 또 이제 오로킨이 필, 예, 오로킨 셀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도 나중에 하고, 일단 캐리어 프라임 세레브럼은 나중에 또 얻도록 하고요. 락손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아, 얘, 얘 디자인 한 번 더 봅시다. 락손 디자인을 한 번 더 봐야겠어요. 왜냐면은 저게 센티넬이 디자인이 괜찮아가지고 이번에. 근데 저렇게 했을 때 이제 윙이라든가 달면 디자인 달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윙이랑 꼬리 달리는 요 부분이 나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나와 있잖아요. 그치, 여기 테일이고 여기 날개가 달린 것 같은데, 어뭐 디자인 자체는 괜찮았네요. 약간 스타크래프트 아비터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났어 처음에는. 어, 근데 비슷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약간 옵저버 같은 느낌이 나네요. <coughs> 얘도 뭐 어떻게 보면 귀염귀염하게 생긴 애기 때문에, 어, 자주 쓸 것 같죠. 탁손은 글쎄요, 탁손은 일단 한 게 있는데 설계도 없으신 분들은 정말 싸요. 이게 초보자를 위해서 스타팅 센티넬을, 그러니까 이 센티넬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coughs> 어, 설계도 보게 하고 하면 되겠네. 음. <coughs> 어, 센티넬이 쭉 보여드리면은 그 센티넬 여기에서 나오냐? 센티넬이 동반자 가면 있겠네요. 보시면 센티넬 종류별로 다 있는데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coughs> 데스큐브, 데스큐브, 쉐이드, 웜, 캐리어, 헬리오스, 그 다음에 어, 진이 있습니다. 웜과 웜은 프라임이 있고, 그 다음 캐리어도 프라임이 있어요. <coughs> 다리가도 있네. 나 디리가, 디리가도 있고요. 여기서 어, <coughs> 센티넬은 이제 센티넬 전용 무기들을 만들어서 낄 수가 있습니다. 어. <coughs> 근데 그걸 둘째 치고, 어, 옛날에, 옛날에 있던 그 특수 능력들 정리해 드릴게요. <coughs> 데스큐브는 그냥 공격을, 공격적인 워프레임, 에, 워프, 공격적인 센티넬이라 가지고 이제 공격하는 거 말고는 딱히 크게 먹는 없었어요. 이 데스 라이플, 요거 데스머신 라이플을 이용해 가지고 킬을 한다 말고는 없었고, 쉐이드는 주변에 적이 있을 때 투명화를 써주고요. 이 투명화 같은 경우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지만 않으면은 유지가 됩니다. 또한 이제 주변에 적이 없다 싶으면 풀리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 제가 쉐이드는 그 때문에 아직까지 남겨놓고 있어요. 또 primed 쉐이드를 살려고 하는 것도 그 이유고요.
웜도 공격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어, 웜도 공격하는 거였고, 헬리오스는 스캔 그대로였어요. 어, 헬리오스 스캔 그대로. 저는 이거 간지 때문에 원했는데 예전에는, 뭐 요즘에는 그거 말고도 있죠. 이유가 스캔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진, 지, 아니 진, 진을 눌러야지. 진, 진은 어, <coughs> 진도 공격하는 거, 독속성 공격. 다 디리가, 디리가는 이제 주변의 적들을 이제 어, 전기 충격 가하고 이제 원거리 공격을 하고, 얘가 이제 사정거리가 제일 커요. 넓어요. 원보다 넓어가지고 어, 상당히 좋습니다. 그 일단은 적들을 감전시켜서 멈추게 했고, 제일 변화가 많이 된 센티넬을 고르라고 하면 캐리어예요. 예전에는 캐리어가 필수였고 초보자한테는 캐리어만 만들면 다 끝났어요. 센티넬 딴 거 만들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 캐리어 같은 경우 주변 땅바닥에 떨어져 있던 무기들을, 에, 아이템들을 전부 주워줍니다. vacuum이 원래는, <coughs> vacuum 보여드리면서 설명할게요. <coughs> 어, 보시면 vacuum이라는 게 여기 있죠. 여기 보면 센티넬 보면 캐리어가 그려져 있잖아요. 예전에는 이 vacuum이 캐리어 전용 모드였어요. 캐리어 말고는 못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캐리어 쓰고, 캐리어 안 쓰면은 웜 프라임 쓰고 거의 다른 건 안 썼죠. 어, 헬리오스도 안 쓰고 잘 안 쓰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캐리어만 썼어요. 랭작 끝나면 다 캐리어 쓰고 가끔가다가 쉐이드 쓰고 그런 식이었는데, 지금은 이 vacuum이라는 게 모든 센티넬에 다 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센티넬 픽률이 상당히 다양해졌어요. 그래서 뭐 캐리어 말고도 이제 쉐이드를 더 든다던가, 뭐 그 첩보 같은 건데 은신캐가 없다면, 아니면은 이제 디리가를 이용해서 이제 조금 킬을, 센티넬 킬을 조금 노려본다던가, 데스큐브를 이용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헬리오스, 헬리오스 이용해가지고 이제 스캔을 겸한다던가, 아니면 웜을 또 쓴다던가, 웜 또 프라임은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떤 센티넬을 만들어야 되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처럼 스캔을 해야 되는 거의 중요성을 일찍 깨달으신 뉴비분들이 헬리오스 만들어야지 하는데, 헬리오스 만드는 건 난이도 쉽습니까? 아니, 어려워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센티넬 키우는 거에 대한 상당히 이제 큰 불편함을 갖고 있던 상황인데, 초보자용 센티넬로 내놨으니까 저게 또 보시면은 만 원을 모으는 것도 힘들어하는 게 이 초보자, 어, 랭크 일, 이인 분들 혹은 언랭크인 분들일 텐데, 어, 보시면 얘가 설계도가 이만큼이에요. 만 원이에요. 만 원. 만 원인가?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 십, 백, 천, 만, 십만, 십만 원, 십만 크레딧이고요. 얘가 데스큐브도 십만이고요. 쉐이드도 십만이고요. 웜도 십만이고요. 캐리어도 십만이에요. 십만이라는 걸 모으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뉴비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런데 탁손은 플래티넘으로 구매할 수가 없고 무조건 오천 원으로 만들어야 돼요. 어. <coughs> 아이스 빈무기래요. 아이스 빈무기. 아이스 빈무기가 뭐냐면 한마디로 적을 얼려준다는 소린데, 어, 또 제작 난이도도 상당히 낮죠. 플래티넘 요구도 낮고, 그다음 퍼라이드 요구도 오백이고, 폴리머 번들 이백, 루비도 이백. 폴리머랑 루비도는 의외로 잘 나오는 것들이니까, 또 뉴로도도 한 개밖에 필요가 없어요. 상당히 만드는 난이도가 매우 쉽습니다. 난이도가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요. 어, 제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이제 유, 그 뭐야 디에게 상당히 이제 칭찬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coughs> 센티넬을 어떤 걸 할까, 혹은 센티넬 만드는 게 너무 어렵다던 뉴비분들을 구제를 해줬어요. 이 락손 요거를 이용해서. 그 락손 이것도 자체가 상당히 스킬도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저도 락손을 기대했던 이유가, 제가 아무래도 이제 워프레임 스킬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킬을 하려고 해요. 요즘에 보시면은 <coughs> 보시면 예전에는 그냥 이 위험하면 스킬 한두 번 쓰는 거, 라이노 같은 거 이 번만 쓰잖아요. 그런 식으로 <coughs> 진짜 초보처럼 플레이하는 거, 그런 것들 했는데 보시면, 근데 보면 이제는 뭐 나타라든가 뭐 나이더스도 있고요, 닉스 있고 뭐 메사도 있고 로키, 뭐 볼트, 발키리도 예전에 뭐 사 번 쓰, 위험할 때 사 번 쓰고 끝이었는데, 뭐 미라지도 있고 애쉬도 있고 뭐 뭐 아틀라스, 은근히 아틀라스 많이 들어가죠. 이제 이게 얼굴인데 어쨌든 뭐 세린 프라임, 뭐 이나로스 뭐, 뭐 많아요. 스킬 쓴 애들이 많아. 그런데 상대방에게서 에이치피를 빼온다? 에이치피를 빼오는 것만으로도 이나로스나 나이더스 같은 깡 에이치피 같은 애들 정말 웃습니다. 하하호호 웃어요. 거기다가 방어력 낮은 애들, 미라지 뭐 아니면 뭐 그런 애들 있죠. 방어력 낮은 애들, 뭐 트리니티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도 웃고요. <coughs> 에너지 빼오는 거는 모든 워프레임의 스킬을 골고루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아요. 특히나 초보자분들이 쉽게 걸리는 그리니어 첩보 같은 데서 자주 걸리는 그 에너지 방어 막 그런 거 아니면은 이제 뭐 방사능 그런 상태 이상에서 조금 자유롭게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락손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그러니까 빨리 캐리어 프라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캐리어 프라임이래. 캐리어 프라임도 캐리어 프라임인데 누구야? 밴시 프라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뭐 녹화 여기서 자르고 출격 돌아보도록 합시다.